오늘의 간식, 남편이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사가지고 왔는데 세 개나 있네. <laughs> 이래서 살이 안 찔 수가 없는 에그타르트. 피스타치오 맛 먼저 먹어봅시다. 피스타치오 맛이 잘 나면서 너무 달지 않고 맛있어요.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보들보들한 느낌. 다음 거는 블랙 슈가 모찌라네요. 이거는 일반. 이거를 먹어봅시다. 음, 밑에 뭔가 시럽처럼 생긴 게 있는데 흑당 버블티의 그 흑당 맛이에요. 이것도 맛있네요. 이사하고 집이 엉망인데 자리가 없어서 여기서 케이크 열어보려고요. 짠! 이렇게 생긴 바 형태의 케이크를 샀어요. 크기는 이 정도. 삼분의 일 조각 썰어서 먹어봅시다. 헤헤, 랩핑 빵. 어떤 걸로 살까? 오늘의 간식이에요. 아직 집 정리가 완벽하게 안 돼서 이렇게 조그맣게 공간 내에서 낑겨서 먹고 있어요. 팥 들어있는 빵이랑 아보카도, 바나나, 망고 밀크쉐이크. 냠냠. 음, 맛있어 보인다. 빵은 좀 식빵 같은 재질이고 안에 이렇게 팥이 들어있어요. 오호. 아, 있다.
디저트. 짠! 피스타치오 타르트일까나요? 디저트 먹읍시다. 안에는 치즈케이크예요. 치즈케이크랑 피스타치오 스프레드가 괜찮게 어울려요. 그렇게 산미가 강하지 않은 치즈케이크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짠! 어떨까? 이런 거랑 초코 맛이랑 이런 것도 있고 프레첼도 있고 먹어봅시다. 음, 괜찮은데? 생각보다 사블레처럼 삭삭하는 가벼운 식감이고 마차 맛도 잘 나고 괜찮네요. 음, 마차 맛은 없어졌네. 초코맛. 빵 사러 왔어요. 멘타이 바게트도 맛있어 보이는데.
오, 고구마. 음, 어, 이런 게 새로 생겼네. 베이글. 초코. 에이와이 베이커리에서 빵을 조금 샀어요. 이거는 고구마 들어있는 식빵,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피스타치오 들어있는 페스트리, 그리고 이거는 새로 나온 것 같은데 프레첼인데 안에 말차가 들어있는, 이미 조금 먹어봤어요. <laughs> 이런, 이게 빨리 먹으면 좋은 류의 빵이라서 이걸 먼저 먹으려고요. 이렇게 돌돌 말려있는 형태. 이런 식으로 안에 아까 그 말차 프레첼에 들어있는 그런 류의 음, 약간 찐득한 크럼블 같은 페이스가 안에 들어있어요. 이거는 피스타치오 맛. 역시 맛있네. <laughs> 오늘의 점심밥은 에어프라이어로 만든 군밤이에요. 이렇게 칼집 넣어서 구워봤어요. 지난번에는 그냥 일반 우리나라에서 흔히 보는 커다란 알밤 같은 거를 사봤는데 그건 이렇게 벌어지지 않더라고요. 확실히 이렇게 벌어지는 종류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. 가격 차이도 꽤 많이 났어요. 이게 세 배 더 비쌌어요. <laughs> 뜨거 뜨거. 이렇게 잘 벗겨져요. 아이고 너무 뜨겁다. 귀여운 모양.